LG전자는 서울특별시 영등포구에 위치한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체입니다. LG전자는 2022년 9월 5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0.10% 하락한 97,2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8월 8일 대비 약 3.40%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9월 6일 15만 1,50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6월 23일 85,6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2년 1월 13일 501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9월 5일 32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LG전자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34.32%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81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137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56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8월 11일 가장 많은 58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8월 29일 가장 많은 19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31.1%에서 약 26.16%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9월 6일 약 31.1%, 최저 지분율은 2022년 9월 1일 약 26.16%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75조 원이며
2016년 55조 대비 약 36.76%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3조 원으로
2016년 1조 대비 약 170.09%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4.77%입니다.
순이익은 약 1조 원으로
2016년 1263억 대비 약 1020.19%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87%입니다.
LG전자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11.24배이며 지난 2016년 66.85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83.18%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79배이며 지난 2016년 0.63배에 비해 약 25.19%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2.65%, ROE는 7.04%입니다.
LG전자의 시가총액은 15조 9,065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0위, 코스피 종목 기준 20위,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3위입니다. 매출액은 75조 7,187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5위, 코스피 종목 기준 5위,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영업이익은 3조 6,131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3위, 코스피 종목 기준 13위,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순이익은 1조 4,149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30위, 코스피 종목 기준 30위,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LG전자에 대해 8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키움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18만원을 제시하였고 SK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13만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15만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18만 5천원에서 14만 7,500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12만 5,500원에서 9만 7,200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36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LG전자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2회의 추세 전환은 2020년 4월 7일부터 2021년 7월 2일까지 상승 추세, 2021년 7월 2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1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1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